안녕하세요. 깡촌티비 깡남입니다. 짜자자자잔!
안녕하세요, 깡녀입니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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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강산애입니다.
너무 예쁘다. 와!
산과 강이 만났습니다.
와!
오늘은 깡남 깡녀 강산애님과 함께 힐링 강산 갑니다.
강강!
날씨 좋고.
와!
오!
<laughs> 어, 대박. 야, 완전 멋있다.
양구, 춘천, 인제, 경계.
자, 양구, 춘천, 인제.
지금 우리가 이제 춘천 인제.
야, 경계선.
아, 맞아.
자, 여러분, 저희는 오늘 장어 쏘가리, 어, 등등등. <laughs>
<laughs> 아, 눈물 나. 아,
뭐가 나올지 모릅니다.
야, 어, 완전 넓어요.
생각보다 넓죠?
와, 여기.
와,
생각보다 넓지 않아요?
네, 지금 내려오니까
완전.
네.
위에서 봤을 때보다 훨씬 넓어요.
훨씬 넓어 보여요. 위에서 보면 당기질 않아요.
어.
그래서 이쪽이 물 빠졌을 때는 사진 작가들이 엄청 와가지고 그 한 장 건지기 위해서 다섯 시간을 찍더라고요. 그 나무가 멋있어가지고.
음.
근데 이제는 빠질 일이 거의 없을 것 같아요. 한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빠졌는데,
그러면 이게 아, 아름이 있어요?
예, 엄청나죠.
완전?
그대로 있죠. 나무 그대로.
네.
어, 근데 여긴 짠물도 아닌데 그 나무가 물에서 안, 안 썩어요?
엄청나죠. 잘 안 썩더라고요.
<gasps> 신기하다.
산 가운데 오니까 강 같지 않고 바다 같아.
네, 저기 보세요. 저기 그러면 조업하러 갈까요, 이제?
예!
네, 그러시죠.
가시죠!
위험, 위험하게 몰아도 돼요?
추억하러.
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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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laughs> 자, 이렇게 잡고, 네.
아니요. 아까 지금 딱 그냥 그 정도 좋아요. 위험하게는, 아, 안 돼요, 안 돼요.
어.
달립니다. 달립니다.
아.
됩니다.
자, 조업하러 갑니다. 조업. 네, 말 그대로 물고기 잡으러 갑니다. 네.
장어 만나러 갑니다. 팍, 팍, 만납니다. 장어 만납니다. 쏘가리도 만납니다. 자, 자, 가시죠. <laughs>
여기가 저희 산이에요, 다.
아,
이
아.
이렇게.
뒤까지 이만 평인데 제가
네.
와.
말씀드린 데가 여기예요.
여기 소나무 대각선으로 된 거 보이시죠?
아, 네네.
이 왼쪽에 거기서 송이가 나요.
네. 그러니까 여기, 예.
<laughs> 그냥
와,
아, 송이산.
이런 데도 그냥 오 미터예요.
네.
오 미터 안에 다 나요, 근데 송이가.
자, 이거 뭐 알려줘도 아무도 못
못 와요.
그냥 배 대고 딱 따, 따가, 따는
옵니다, 여기는. 네.
아,
네.
거예요, 제가.
요렇게.
여기 산을 송이를 따러 오시려면 일단 배를 사셔야 되고요, 여러분. 네. <laughs> 배를 또 운전도.
<laughs> 그리고 걸리시면 철커덩.
자, 강산애님, 목표물이 저건가요?
어.
네, 맞습니다.
아, 네, 저겁니다.
정확합니다.
야, 땡글땡글.
자, 여러분. 산이 있고, 강이 있고, 사랑이 있습니다. 강산애입니다. 오, 부표, 부표.
표. 오.
과연 들어갔을까요?
어, 무서워서. <laughs> 무서워서.
아, 구명조끼 이렇게 해, 안, 안, 안 가져갔다.
그, 그러니까
아, 거기
어?
구명조끼가 없어서
<laughs>
있었는데, 아.
무서워서.
아유, 수영 잘해야 된다.
<laughs> 아, 뭔 소리야, 못해요.
<laughs>
얼어 죽어요. <laughs>
근데 여기 수영하기 좀 무섭다. 왠지 큰 물고기가, 그죠?
물을 것 같아.
조수가 나타날 것 같은 그런 느낌.
이런 데는 빠져와야죠, 빠지.
아니,
쌍스키 빠지 이런 거.
옆, 밖에서 볼 때는 강인데 막상 진짜 이 자리에 제가 이렇게 있으니까 그냥 바다 같습니다, 정말.
바다야, 바다. 완전 무서워, 바다요.
아, 소양강은 딴 데하고 틀려요. 진짜 커요.
아, 야, 소양호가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강이라고 합니다.
소양강인데 양구, 춘천, 인제.
볼게요.
어, 이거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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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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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어야. 장어야, 나오렴. 어, 파!
오, 뭐 올랐어, 올랐어.
어, 바닥바닥 했어, 했어.
올랐어.
아니, 근데 생각보다 없어요.
그래도 바닥바닥.
이거 없는 거예요?
더 많은 걸 원했는데.
네.
우와.
오!
우와.
오늘 바로
우와!
어차, 어차, 어, 대물!
와! 와, 진짜 크다!
얘는 진짜 대물이다.
와, 붕어다.
와.
우와, 쏘가리다, 쏘가리.
쏘가리도
야, 쏘가리에.
우와, 쏘가리.
장어 두 개 한 일, 지금 가을 거라서 일 킬로그램 나갈 것 같아요.
우와, 붕어도. 얘 뭐예요? 부, 붕어, 붕어 아닌 것 같은데?
와, 이거 일 킬로그램 더 나가겠는데, 이거.
쟤도.
블루길 저게 외, 외래어종.
아, 저 외래종이에요?
네, 이게 빠가사리.
어, 이게 쏘가리다. 그죠?
네.
쏘가리, 쏘가리 두 개.
야, 장어 같다. 아, 저는, 저는 장어입니다.
얘, 얘 뭐예요? 이, 이, 이 옆, 옆에 날씬하네?
날씬하네요.
음.
하얀해.
예, 예.
누치.
누치?
예, 눈치 없, 눈치 없는.
아.
예, 인기가 없어요, 저 어종은.
그러면 이 누리끼리 하는 애가 빠가사리예요?
네, 그거 맞습니다. 노란 거.
아하, 빠가사리. 우와, 장어 봐. 우와, 미쳤다.
야, 장어 진짜 크다.
완전 미쳤다, 이거 어떻게.
와. 여러분, 자연산 민물장어입니다.
자, 이제
예.
우와, 힘이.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놓으셔도 돼요, 놓으셔도 돼요.
우와, 우와.
아, 그래요? 어.
오, 무서워.
안에.
와.
우와, 이거 고기 봐.
어, 나 글로 가면 막 쏠려서 무서워.
장어가 두 마리예요.
근데 그냥 안 뒤집혀요. 걱정하지 마세요.
네. <laughs>
<laughs> 아, 무서워요.
예, 진짜 안 뒤집혀요 이거.
오케이.
이야, 뭐냐?
야, 여기 또 물고기 들어있어.
네, 아침에 잡아놓은 쏘가리.
어우, 쏘가리.
이야, 고기다.
쏘가리 큰 거.
야, 신기하다.
첫 번째 장어가 훨씬 컸고, 그래도 얘, 얘도 사이즈 좋긴 좋네요.
맞아요. 네, 지금 가을 장어들이 좀 살이 쪄가지고 커요. 키로수가 많이 나가요.
어, 심 좋다, 심 좋다.
첫 번째는 일 킬로그램 넘을 것 같아요. 그죠?
일 킬로그램 가까이 나갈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여름 거만 안 나갔는데 가을 거라서 다 놓치면 같이 잡아야 돼요. 저 진짜 많이 놓쳤어요, 원래.
아, 이게 튕겨져서 나가요, 밖으로?
네, 영상 찍다가 진짜 많이 놓쳤어요.
아,
아.
일 킬로그램 나갈 것 같아요.
우와,
와, 오, 고기 바닥에 떨어졌는데?
우와. 얘 잡아도 돼요?
와, 조심해, 일로 이 안쪽으로 해.
예, 잡아도 돼요. 살살 잡아야지 안, 안, 얘네가 안 도망가요.
아, 아, 우와, 여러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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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우와.
살살 이렇게 살살 드셔야지.
아, 야, 못 잡는다 이거.
빨리 넣어요, 넣어.
꼬랑지 잡으면 돼. 꼬랑지.
꼬랑지.
빨리 넣어요, 넣어.
뒤쪽으로. 예.
음, 어, 그러네.
이렇게 해서요.
음.
우와, 오!
아이고, 아이고. 뒤쪽으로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으면 얘네들이 뒤로 미는, 이게 뒤, 이게 뒤로 미는 습성이 있어요.
예. 아,
그래서 이렇게 살짝만 잡으세요.
예.
너무 세게 잡으면, 아, 여기, 여기, 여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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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제가 잡을게요. 네, 고기 잡으면, 네, 힘 주지 마시고, 힘 주지,
잘해보세요.
아, 근데, 근데, 근데 미끄러워.
힘 주지 마시고. 이렇게 잡고만 있으세요. 이렇게 잡고만.
아, 이게, 이게 자꾸 미끄러워서. 아,
아, 장갑을 바꿔 끼고 오세요.
아,
아, 그렇구나.
저 장갑 바꿔 끼우시고 오시면 돼.
아, 신기해.
새 거 있어요, 지금. 아, 코팅 장갑 끼셨구나.
음, 장어. 오, 큰 장어.
이게 얘 민물고기는요, 세게 잡으면 무조건 도망가려고 그래요.
아, 잡아보세요.
살살. 살짝 잡고 밑에 받쳐주세요. 손으로 살짝.
오,
어, 잡혀지네. 어, 그러네. 와.
구독은 한겨? 뚝딱! 아, 야, 반갑다 친구야.
뱀 잡은 것 같아요.
들어가자. 야, 자, 그리고 쏘가리. 얘 쏘가리 안 싸요?
좋아요. 세게, 그것도 세게 잡으면 안 돼요.
어, 어딜 싸요?
살살만 잡으면 돼요. 온몸이 다 가시.
아, 어, 까시네 진짜.
오, 조심해, 조심해.
전체 다 아가미부터 해서 싹 가시.
야, 반갑다 친구야. 어, 네 친구들 좀 많이 불러라. 오,
빠가사리입니다.
빠가사리, 빠가사리. 딱 붙어있지.
빠가살, 오, 어, 빠가빠가. 아, 얘가 너 이 새끼 공부 좀 하지, 이 새끼. 머리가 좀 나빠 얘가. 에? 야, 빠가사리 잘생겼다 조수처럼. 예? 예쁩니다. 자, 한입감입니다.
와.
아, 잉어, 잉어, 작은 잉어다.
오,
아, 방생.
방생입니다. 방생.
방생.
네, 방생.
예.
야, 너희 친구들 좀, 야, 좀 많이 놀고 많이 먹고 나중에 보자. 안녕.
안녕, 잘 가라.
정식 명칭 동자개.
아, 동작이에요?
아,
얘가
네,
동자기.
동작이구나.
동자개입니다. 정식 명칭.
어, 네, 반갑다 친구야. 앞에는 메기처럼 생겼어. 어?
그 외래종? 쟤, 쟤는요?
네, 이거 버리면 저 욕 먹어요. 요거, 요거 잉어만 방생하고요.
외래종은 안 된다면서.
네.
나머지는 이게 이제 외래어종이라는 이제 블루길이고요.
아, 블루길.
이제 네, 블루길에는 육식어종이고, 이쪽은 생태계 약간 교란종은 아니고 이게 알 같은 거 주워 먹고 해서 이제 많이 필요 없다 그래가지고 이게 지정 교란종으로 지정되긴 했어요.
네. 응.
누치예요, 이게 누치.
그렇지.
네.
그럼 저,
얘네 그러면은 그냥 우리 먹어요 이거?
요거는 정, 정부에서 수매를 합니다.
와.
아,
저희가 이제 이걸 잡아 없애면 냉동에 이렇게 해놓으면 정부에서 일정 기간에 수매를 해요.
응. 아, 이거 먹진 않고요 이거는?
마, 맛은 있어요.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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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잉어 살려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그러면
네, 살려줄게요. 그럼 이거 한 시간 돼도 안 죽어요.
아, 진짜요?
<laughs> 물 밖에서 한 시간 있어도 살아납니다, 얘네들은.
어, 잘 가라.
우와.
와, 진짜 크다 얘. 어?
이따 다시 들어보세요.
아, 야.
우와.
<laughs>
아우, 얘, 얘 왜 뒤집었어?
어, 그거 가르쳐드려요?
왜요?
그러니까 잠수병이 한마디로 거꾸로 생각하면 돼요. 저희가 깊숙이 들어가면 잠수병이 걸리잖아요. 얘네 깊숙이 딱 올라오니까 허파에
예.
아,
바람 찬 거예요.
아.
아,
그러면 좀 있으면 적응을 해서 들어가요.
낮은 데 나오면
아.
예, 예, 숨쉬, 그러니까 수압차예요, 수압차.
야, 얘, 얘 저기 그 너구리처럼 죽은 척 한 거야 지금. 어, 그래서 어, 쟤 살려달라고.
위장이요, 위장?
예, 수압, 수압.
음, 오, 신기하다.
어, 오케이, 오케이. 안 살려줘.
어, 간다, 간다.
한, 이게 한 채에서 너무 조금 나왔잖아요.
네.
근데 한 채가 이게 다가 아니에요. 통발이 세 개예요. 이
아.
아,
그물에 그래서 삼각망이에요. 삼각망이라는 게 삼각 지점에 다 어망이 또 있어요. 지금 가운데 거 받고 옆에 거 두 개 더 남았어요.
아.
오, 오,
이제 옆에 통발 온 거예요.
자, 장어 두 마리 나왔고요.
이제 저 메인 통발에서 옆에 통발 온 건데,
쏘가리도 두 마리인가 세 마리 나왔어요. 네, 좋아요.
네네네.
자, 두 번째 포인트 왔습니다.
오, 아, 이거는 통발.
아니, 똑같아요. 똑같은데 위치가 옆에 달린 거예요.
네.
이 출렁거리는 이 물소리와 햇살 따뜻할 때 그냥 여기 누우면은 그냥 와. 야, 저기 선이 이렇게 보입니다. 네. 저 물속에 잠겨 있었어.
우와.
우리가 몰랐어. 지금 이걸 찾아가는 거지. 두 번째 부표를 찾아서.
부표는 없습니다. <laughs>
아, 부표 놓고. 네, 두 번째 통발을 찾아서. 지금 이런 기둥 하나하나가 이유가 있었어. 어.
네, 맞아요. 다 쓰는 용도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배는 가장 위험한 게 지금 파도가 이렇게 오잖아요. 정면으로 맞는 파도는 절대 배가 안 뒤집혀요.
응.
측면으로 맞으면 진짜 위험해요. 파도가 측면으로 맞아요.
아.
깡남 깡녀는 강산애를 만나 강에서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 것일까? 강과 산, 강산 삶의 체험 현장. 그런 거 나온 것 같아. <laughs> 지금 얘가 문제가 아니야. 얘는 나쁜 애고. 두 번째 어항이, 어항이란다.
우와! 와, 저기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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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어망 걸렸어. 어, 이게 뭘, 뭘 작아요.
우와, 쏘가리다.
큰데?
와,
작아요. <laughs> 네, 작은 거예요, 그 정도면.
이게 작은 거예요, 이게?
우와, 큰데?
커요?
네. 어이, 장어 작다.
여기 장어 한 마리 여기 있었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두 마리 있네. 와, 크다.
아, 두 마리 큽니까? 와.
뭐지?
<gasps> 우와.
완전 커. 우와.
민물고기에, 민물고기도 회로 먹는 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죠? 예,
그쵸.
쏘가리.
그 중에 일 등이 누구냐? 쏘가리 아닙니까? 맞죠? 쏘가리, 쏘가리가 일 등이죠?
유, 네.
네, 일 등이요.
예, 쏘가리가 일 등입니다. 우와, 여러분.
쏘가리. 와.
기가 막힙니다.
우, 힘 봐.
자연산입니다.
이거 한 번만 밟고 계세요.
이거 자연산, 얘가
네.
막, 막만 밟아주세요.
등, 배, 네,
막만.
네.
배가, 배가 살짝, 살짝 누런 게 자연산 맞죠?
우. 우.
이거, 네?
틀렸습니다.
으.
틀렸습니다.
틀렸어요?
서식 환경에 따라 틀려요.
아, 그래요?
네.
아, 난 또 그렇게 알았지. 저기 뭐야, 그 양식은 하얗고
아, 그래. 네, 이제, 이제 됐어요. 놓으셔도 돼요.
됐어요?
자연산은 누렇다.
그게 이제 다른 분들이 이런 얘기를 많이 하셨어요.
예. 아, 그래요?
왜냐면 하도 옛날엔 속이는 분, 속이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누런 거 아니면 안 드시고 했는데, 이제 이게 보통 보면 요것도 보시면 누렇죠?
네. 네네. 네네.
우와.
하얗죠?
어, 진짜 나 황금색이고 얘는 허옇다.
어, 그런데,
배가 틀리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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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얗죠? 이번에 요건 하얗죠? 근데 요거는 누렇잖아요. 이건 서식 환경이에요.
하얘요.
서식 환경.
서식 환경.
네.
아.
돌이냐 진흙이냐, 얘들이 진흙에 이렇게 머리만 내밀고 있거든요.
아.
아무튼 그 민물회 일 등이 쏘가리. 그 쏘가리와 또 사실 민물 하면 뭡니까?
음.
가장 비싼 게 장어 아니야?
장어, 쏘가리.
오, 많이 들어.
장어가 비싸요? 쏘가리가 비싸요?
장어.
장어가 비싸죠.
그렇죠. 아, 장어가, 장어는 뭐 버릴 게 없잖아요.
헉, 이 힘 봐, 힘 봐. 이 힘 봐.
어우,
왜?
장어는 뼈도 맛있어.
맞아요. 뼈 과자처럼 맛있어요.
어, 뼈. 아, 그럼 맥주 안주로 기가 막히죠.
왜?
예.
어, 잡아보세요.
왜?
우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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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오, 잡았어. 야.
<laughs> 한 방에.
<laughs> 어.
<laughs> 한 방에.
맞네. 깡남님보다 더 잘하시네.
이야.
<laughs> 깡남님보다 잘하시네.
<laughs> 이야, 비켜요!
<laughs> 어휴, 어휴.
늦게! <laughs> 늦게.
이게 색깔이 확실히 차이가 나요, 또.
예.
어휴.
저는 웬만하면 이렇게 지나가, 지나가 들어가라 이렇게 살짝 밀어넣는 거예요.
자, 아, 그렇습니다. 자, 들어가라, 들어가라.
음, 외래종은 빼고.
아, 어, 맥이었어요?
예, 요거, 예, 요거는 방생.
에, 작은 사이즈.
아, 아, 방생, 아, 와, 잘 가. 아, 야, 우리가 아깝다.
안녕. 예, 외래종.
그거.
네, 다 외래요.
우리 또 한강에서 낚시할 때, 제가 어릴 때 저 한강에서 낚시를 많이 했는데, 자, 장어 한 번 잡으면 끝나는
자, 덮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거거든요. 예, 그냥 나, 난리 나거든요.
덮어요.
근데 하루 왼종일 낚시해가지고 한 마리 잡기가 정말 힘들거든.
딱 열.
아까 방생한 거 그만한 거 잡아도 낚시꾼들은 좋아해요.
장어요. 예. 그러니까요.
댓글에 이런 거 있더라고요. 금어기거든요, 지금요?
예. 못 잡는 시기.
네, 근데 소양강은 금어기가 없어요.
아, 맞아, 맞아.
와.
그만큼 많다는 건가?
많다는.
아니요. 바다에 가서 산란을 해야 되는데 얘네들이 바다로 가지 못하는 구조예요, 여기는요.
예.
그러니까 여기는 산란
아.
아.
행위를 저희가 막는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고, 냇가 같은 강 같은 경우는 무조건.
어, 어차피. 예, 크기만 좀 지켜주면 되는 거죠. 그쵸?
네네, 이쪽은 크기만 지켜주면.
잘 지켜.
음, 아.
예. 아, 지금 장어도 잡고 쏘가리도 잡았습니다, 여러분.
<laughs> 우, 아.
요거 맛있게 먹고 힘내서 도라지, 약도라지 캐러 가겠습니다, 여러분. 지금은 깡남깡녀 강산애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와.
와, 가자!
<laughs> 진짜 여름에 진짜 재밌겠다.
와, 산이 이렇게 예쁘구나. 아, 신난다.
뚝딱!
저 잘, 저 해 뜨는 걸 잘 못합니다.
<laughs>
예, 쏘가리는 원래 비늘이 있어가지고요. 일어나지 보이시죠?
우와.
없는 것 같아도 비늘이 있어요.
와, 비닐.
네. 근데 이제 매운탕 끓일 때는 비늘 벗기면 좋아요.
우와.
근데 푹 끓이시면, 팔팔 끓이시면 녹, 비늘은 다 녹아요.
어.
디스토마가 여기 이제 이런 데 기생을 하는 거예요.
오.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아.
아, 하얀 거요.
디스토마가 없어요. 간, 간 디스토마라고 따로 있거든요. 그 고래 좀 간 디스토마라고 옛날에 유명했던 게 있는데, 그게 옛날에 화장실이 저희가 다 폐식이었잖아요.
아,
인분이 많았잖아요. 그 인분에서 발생한 게, 그가 이제 뭐였더라?
네네네네네.
달팽이가 뭐 그런 데서 수가 생긴 다음에 여기 이런 데서 비닐에서 기생을 해요.
음, 음.
그럼 저희가 이거 칼, 칼이 들어가면 거기서 이제 사람한테 옮기는 거예요.
아.
음,
그래서 이제 요즘은 이제 없어요. 디스토마가 거의 없고, 비닐은 저거 다 벗겨낼 거예요.
음.
이게 껍데기는. 이거 하면요, 훈수 엄청 올라옵니다. 회되는 훈수. <laughs> 못 뜬다고요?
왜요? 못 뜬다고요?
아, 아, 제가 편집을 스피드하게 해드릴게요.
<laughs> 회되는 훈수. 아,
<laughs> 잘 뜨는 것처럼.
응?
아니 근데
자, 여러분들은 지금 강산애님께서 네, 회 뜨는 장면을 보고 계십니다.
아, 이거 보시면 안 돼요. 이거 실수했어요, 실수했어요, 실수했어요.
<laughs>
안 되죠, 안 되죠. 아, 저거 저, 이런 경우 처음이네 진짜. 아, 진짜 처음이에요 저거. 왜 저렇게 나갔지? 네, 보통 사람은 저, 저,
근데 좋아요는 누른 기야? 뚝딱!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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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떠났어요.
야,
어, 잘 떴다.
이걸로, 네, 이걸로 올리세요.
어,
근데
어, 야, 탱글탱글.
깔끔하게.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잘 떴습니다. 오, 살아있어요.
와,
탱글탱글. 오, 꿈틀꿈틀대요.
야, 이거 뭐,
이게 왜 꿈틀꿈틀대요? 아직? 어머,
어, 숨을 쉬는 거지.
<laughs>
파닥파닥거려.
어?
신경이 살아있죠.
어, 신, <laughs> 신경이.
와, 이마 형광 뛰어.
<laughs>
아유, 왜, 왜, 왜 갑자기 맥이 잡히지?
어. 야, 이거 진짜, 이거 깔끔합니다.
신기하다.
이런 칼이 있어야 돼.
아니 이거 저 마칼인데요?
그래요? <laughs> 오,
<laughs> 마칼인데요?
저는 그 저, 여기 위에다 올리세요.
예.
예.
제가 회를 가장 못하는 게요, 이 썰기예요.
음, 네. 네.
<laughs> 제가 그래서 깍두기 그래서 깍두기 썰기를 했는데 원래 이제 봤는데 이렇게 한번 썰어내더라고요.
예? 그냥, 그냥 막 썰면 되죠, 뭐. 음. 예.
저기서는 이렇게 썰어가지고 하는데 이건 실패작이니까 안 되더라고.
Yes.
저는 이게 더 두껍게 썰까요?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이걸 못해요 제가. 딴 건 다 하는데.
음. 그건 제가 할게요.
네, 제가 이걸 못합니다.
잠깐.
제가 그래서 회를 안 팔아요.
음.
<laughs> 썰기를 못합니다. 썰기를.
자, 강산애님께서 회를 떠줬어요. 네. 쏘, 쏘, 쏘가리.
쏘가리 쏘 쏘가리 쏘가리 원주.
쏘가리 one two. 자, 옆으로 슬로시 하겠습니다.
두툼하게 하는 게 살짝 두, 어, 살짝 두툼하게 해서 옆으로 슬라이스.
네, 맞아요. 두툼해야 돼요. 아니, 이런 면이 있어야죠.
<laughs>
우리 다
아,
아, 그럼요.
촬영하고
인간미가
그럼요.
다, 다 갇혀 있으면은 뭐, 아유.
있죠. 아, 그쵸. 저희는 뭐, 그치.
그냥 장사하고 해야지.
베테랑이 아닌데 저희는 아마추어인데 이 정도면 훌륭하죠.
짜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순식간에 지금 네, 깡남 깡녀, 네, 강산애님 덕분에 와, 배 타고 우리가 지금 소양호,
안녕하세요.
소양호.
소양호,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강, 소양호, 거기를 배를 타고 쫙 장어도 잡고 쏘가리 잡고 민물의 회 일 등이 뭡니까? 쏘가리 회!
쏘가리.
바로 이겁니다. 짜잔! 잘 먹을게요.
아, 잘했죠.
이거 먹고 네, 약도라지 또
결혼시켜야죠.
<laughs>
해가지고 조금은 나눔을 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쓰는데 찰지는 느낌이 이게 느껴져.
네.
아, 그, 자, 아직 숙성은 안 됐지만 지금 방금 잡은 지 정말 삼십 분?
숙, 이거 숙성되면 더 맛있는데. 불쌍해.
제가, 네, 제가 먼저
<laughs> 뭐 말을 해요.
<laughs> 드셔보세요, 드셔보세요.
뭐 말을 해요. 뭐 계속.
아, 달달하는 게 이런 건가?
아, 달달한 거 느끼셨어요?
아니, 예. 그리고
아,
아,
정말 찰진데? 정말 찰죠?
그 단맛이 더 올라와요. 좀 이게 숙성시키면.
어, 그래요? 오,
그리고 이제 가을 쏘가리에서 그럴 수 있는데, 그냥 제가 저도 미식가는 아닌데 가을 쏘가리가 확실히
예.
음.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쫀득쫀득 탱글탱글.
음, 가을 쏘가리.
달콤. 음. 박수칠만 하네요.
그렇게 비리진 않죠?
전혀 일도 안 비려요. 정말. 난 우럭 같은데? 그치, 우럭 같아.
나도 약간.
우럭.
<laughs> 왜냐면 진짜 탱글탱글해.
음.
아, 지금 되게 맛있어.
감사해 먹겠습니다.
음. 이 귀한 걸.
음.
이야.
아, 장어를요?
진짜요? 네, 진짜요.
아, 지금 장어를 챙겨주신다.
제가 농담이 아니고
<laughs>
<laughs> 대박.
어제 제가 어디가 진공 포장기가 고장이 났어요.
네.
그래가지고 이거 사왔다니까 어제 포장해 드리려고.
아이고.
아이고.
와, 대박.
진짜로요?
우리 강산이 정말 멋지다. 와, 우리 강산이님께서 저희 깡남깡녀 집에 가서 힘내라고, 네, 또 장어도 포장해 주신답니다.
진짜인데?
<laughs> 어, 그러니까요.
아, 나 이거 먹어야 돼.
아니요, 왜요?
<laughs> 조금 먹어야지.
아니, 앞에 그거 내가 드러내고 강사님이 장어 얘기한 부터 가는 거야. <laughs> 이렇게, 이렇게.
음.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비닐 씹히고 좋죠, 뭘. <laughs> 어때, 비닐 씹히고 좋아요?
음, 더 쫄깃해요. 음,
아, 비닐이 있어서? 아, 그럼 이분은 그냥 비닐채로 드려야겠네요.
비닐 갖고 와. 음, 음.
<laughs>
<laughs>
저 껍데기도 나중에 튀겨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껍데기 튀김.
아,
맞아.
딱 튀겨가지고 술, 예, 술안주로 하면 괜찮을 것
먹대튀김.
근데 아, 너 저 진짜
같아요.
음.
농담이 아니고 너무 쫄깃한데?
맛있어요. 예. 제가 곰곰이 연구를 해봤는데요.
음, 예.
장어 피하고, 장어 피가 좀 안 좋아요.
음. 아.
복숭아하고 만나면 사람이 그냥 죽어요.
네?
장어 피가 특정 음식하고 만나면 사람이 그냥 죽어요.
복숭아요?
그 대표적인 음식이 복숭아하고 장어 피하고 만나면 안 되기 때문에 옛날에 그걸 독살을 많이 했대요. 그래가지고 제가 볼 때 아, 피가 안 좋은 성분이 있으니까 회를 안 먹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와.
배 아프고 쓰, 막 쓰리고 그렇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장어는 설 익혀 드시면 안 돼요. 바짝 익혀야 돼요.
잘해요. 내가 장어피를 구해다가 복숭아랑 이렇게 딱 밥상에 딱 올려놓으면.
맞아요. 그래서 장어 숯불에 하지 마세요.
그럼요.
그릴을 하세요. 그릴. 껍데기부터 굽고요.
네.
살짝 한, 살짝 구운 다음에 그냥 자르세요. 너무 익으면 자르면서 다 찢어지거든요.
음.
삼자로 구면서 장어 기름이 나오면 거기다가 뼈, 머리 이런 뼈 같은 거 넣고 같이 튀겨가지고 드시면 돼요.
음.
아.
그리고 노릇노릇 드시면 돼요.
음. 음.
음, 기름에 하지 않고 그 장어 기름에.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장어 그릴도 나쁘지 않아요. 저는 그릴 추천합니다.
음, 음.
그리고 나중에 거기다가 밥 볶아 먹어도 되고.
아, 장어 기름에.
음.
예.
아, 그쵸, 그쵸. 아, 꿀팁이네요.
뭐, 그 장어는 또 장어를 먹으면서 또 마무리, 마무리.
<laughs>
깡 하나 잡아.
<laughs> 아, 네. 아, 예.
예.
자,
요거 저희가 한, 한 접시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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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래도 잘 드시니까 너무
네. 아.
아, 맛있습니다.
고맙네요, 제가.
원래 이렇게 맛있는지 몰랐어요, 진짜. 자, 마지막 장어입니다. 아, 그래도 네.
쏘가리입니다.
<laughs> 마지막
<laughs>
장어 아니고요.
쏘가리. 자, 마지막 쏘가리.
쏘가리요, 쏘가리. 아, 장어에 꽂혔네.
네. 네. 아유,
쏘가리회.
예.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네, 맛있게
네,
잘
드세요.
선생님. 아유, 감사합니다.
먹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음.
음. 잘 먹었습니다.
요거 맛있게 먹었으니까 약도라지 캐는 거.
음, 음, 힘내서.
네, 열심히 캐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
가위바위보!
아, 저 패스.
네, 글쎄요.
<laughs>
예.
아, 건강하세요.
여러분 건강이 최고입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
잘 먹었습니다.
뚝딱!
오, 더 미끄러워. 왼손으로 했더니. <laughs> 그냥 빨리 하자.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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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들어주세요.
이렇게 자, 자, 받쳐드릴게요.
이렇게 옆에 잡아주세요. 길게 길게 옆으로 나. 어. 자, 같이 여기, 저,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아!
와.
우와. 살아있어요, 지금. <laughs> 살아있습니다. 아. 아.
지금은 깡남깡녀 강산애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 가자!
썸네일 가야죠, 가야죠, 썸네일. 바다에서 썸네일 가야죠.
어, 썸네, 썸네, 썸네. 만세! 아! 아!
썸네일.
아!
<laughs>